지금부터 희망의 이동식 청년주택 지원사업 업무 협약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팔월 독립유공자 후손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위한 주거환경 개선이 완료되었고, 올해 상반기에 두 세대가 더 완료. 청년들의 안정적인 사회 진출과 자립 기반 지원을 위해 긴밀한
네, 감사합니다.
아니 저 우리 독립유공자 후손들 하듯이 이것도 같은 식으로 좀 해서 이양하는 거 좀 보고를 좀 많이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해비타트에서 하나를 다 지원해 준다 이 말이 이거죠.
네.
다섯 채 하면은 우리가 다섯 채 더 해도 그 가격을 할 수 있는 거고.
네, 그렇습니다만 그 리더의 중요성, 리더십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런 것도 작년 팔월에 시작을 해서
대표하시는 분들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어, 먼저 한국해비타트 올해는 경북의 청년 주거복지 향상을 위해 다섯 채를 지원할 향상을 위해 활발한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벌써 해비타트는 지난 이천십구 년 강원도 고성 산불 피해 보금자리 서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후원 협약식을 마치겠습니다. 단체 촬영이 함께.
찍어서. 입니다. 네.